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수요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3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걸음을 예배 자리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이 예배가 우리 지치고 상한 성도들의 그 심령 가운데 기쁨과 감사와 평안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돌아가는 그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은 이 한 주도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도록 성령의 충만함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우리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2장 13절에서 3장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이 기니까요. 우리 3장 1절부터 8절까지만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이다. 사자가 부르짖은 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오늘 본문은 아모스 2장 13절에서 3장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라는 제목으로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주에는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여기 2장 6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죄는 은을 받고 의인을 팔고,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고, 힘없는 자의 머리를 발로 짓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고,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인에게 다녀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고, 우상숭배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눕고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시더라. 자, 이 모든 죄악의 이야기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결과 이제 오늘 본문 2장 13절에서 16절까지 하나님을 향한 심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가 되는데, 여기 이제 13절 말씀을 보시면, 여기 13절의 말씀이 핵심입니다. 13절 보시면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땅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라.
무거운 수레가 땅을 누르는 것 같이, 이제 수레에 짐을 많이 실으면 그 무게로 인해서 땅이 눌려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눌러버리겠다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누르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 14절부터 16절까지 빨리 달리는 자도 도망갈 수가 없고 강한 힘을 가진 자도 자기 힘을 낼 수가 없고 또 용사도 자기 목숨 구할 수가 없고 활을 가진 자도 설 수가 없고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가 없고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가 없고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발가벗고 도망가게 될 겁니다. 자, 이게 이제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우리는 중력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중력이 지금보다 이제 100배 혹은 1000배 더 강해진다면 아무리 빨리 달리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뛸 수가 없겠죠. 아무리 힘이 강해도 중력 때문에 자기 힘을 제대로 낼 수가 없고 활을 가진 사람도 제대로 서서 팔을 벌려 활을 겨냥할 수가 없을 겁니다. 중력이 100배, 1000배 강해지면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이 옷조차 너무 무거워서 벗어야 할 겁니다. 13절부터 16절까지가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누르시면 내가 아무리 빨리 달릴 수 있는 재능이 있다 한들, 내가 아무리 힘이 세다 한들, 또 내가 아무리 가진 것이 많다 한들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자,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은 마치 어떤 걸 연상시키냐면 사람이 손가락으로 벌레를 짓누르고 있는 이거 이제 연상을 시킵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이 손가락으로 개미를 누르고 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손가락으로 정말 살짝 개미에게 그냥 살짝 손만 얹어도 개미는 꼼짝을 못하죠. 여기서 사람이 힘을 조금만 주거나 살짝 문지르기만 해도 개미는 압사등에 죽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의 손가락 아래에 짓눌려 있는 개미와 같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손가락에 힘을 조금만 주셔도 우리는 터져 죽습니다. 그래서 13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얼마나 심각한 상황 속에 있는가, 이걸 지금 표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손가락이 지금 우리를 누르고 있는 거죠. 이런 긴박한 상황 가운데 이제 3장이 시작을 합니다. 우리 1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1절에서는 이제 우리말로 이스라엘 자손들아 하고 시작을 했지만 사실은 들으라라는 이 명령어가 먼저 나옵니다. 그러니까 1절은 들으라 이스라엘 백성들아. 4장 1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으라 사마리아 산의 바산의 암소들아. 5장 1절도 마찬가지. 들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거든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여기 2장 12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실인에게는 술을 먹이고 또 선지자들에게는 예언하지 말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손가락으로 개미를 누르듯이 하나님이 손가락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누르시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꼼짝달싹 못하게 하시고 들어라 이스라엘 백성들아 이렇게 명하시는 겁니다. 들어라. 왜 너가 지금 이렇게 내 손 아래에 눌림을 당하고 있는지 너 들어라. 자, 2절입니다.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족속들 가운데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만 알았다고 하십니다. 나는 오직 너만 알았다. 나는 오직 너만 사랑한다. 그래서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달하게끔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듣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선지자가 될 나실인에게는 이 술을 먹여버리고 선지자들에게는 예언을 하지 말라 명하는 거죠. 이 의미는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 듣기 싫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 듣기 싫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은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보다 내가 이 세상에서 내 뜻 이루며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훨씬 재밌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을 위해 살지 않겠다. 나는 나를 위해 살겠다. 하나님은 지금 나는 너희만 안다, 나는 너희만 사랑한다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는 하나님 사랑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 마음대로 살 겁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치 개미를 누르시듯 이스라엘 백성들을 손가락으로 누르시면서 그래? 자, 그럼 이제 너희 들어라. 너희가 나를 떠났으니 나는 너희의 모든 죄악을 너희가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심판은 너무너무 정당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우리 3절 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뜻이 다른데 어떻게 함께 같은 길을 갈 수 있겠습니까? 뜻이 다르면 갈라져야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시는 길은 영원한 생명의 길이고 이 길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길은 죄와 사망과 죽음의 길입니다. 자, 4절 보겠습니다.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사자는 사냥감을 잡은 다음에 으르렁 하고 짖습니다. 사자가 어흥 소리를 지르고 사냥을 한다면 어흥 소리에 사냥감들이 전부 도망가지 않겠습니까? 자, 5절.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덫을 놓으니까 새가 잡히지 덫을 놓지 않았는데 어떻게 새가 잡히겠습니까? 6절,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이 당시 나팔 소리는 이제 적들이 쳐들어온다는 소리입니다. 적들이 쳐들어오는데 백성들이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4절부터 6절까지는 인과응보의 이야기입니다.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다는 거죠. 사자가 으르렁거리는 이유는 사냥감을 잡았기 때문이고, 새가 덫에 걸린 이유는 덫을 놓았기 때문이고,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이유는 적들이 쳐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손으로 누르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냐면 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인과율과 인과응보를 이야기합니다. 죄를 지으면 죄의 대가를 받아야 되고 착한 일을 했다면 상을 받아야 되는 거죠. 내가 복을 받는 이유는 신에게 내 정성을 바쳤기 때문이고, 내가 저주를 받는 이유는 내가 신을 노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기독교는 인과율과 인과응보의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무조건적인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자, 이제 보십시오. 죄는 내가 지었습니다. 근데 이로 인해서 죄의 대가를 치르신 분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죽어야 될 사람은 납니다. 근데 나 대신 죽으신 분이 누군가요? 예수님이죠. 세상의 모든 종교는 내가 죄를 지었으면 내가 그 죄의 대가를 당해야 되는데, 혹은 이 죄의 대가를 피하기 위하여 신에게 어떤 정성과 노력을 바쳐야 되는 것인데, 기독교는 죄는 내가 지었는데 내 죄의 대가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당하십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정성과 노력과 열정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로마서 4장 6절 이하를 한번 보십시오. 일한 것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자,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이 되는 은혜입니다. 일한 것이 없는데 의로 여김을 받습니다. 불법을 행했는데 이유 없이 사함을 받습니다. 죄를 지었는데 이유 없이 죄 사함을 받습니다. 심지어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이 이걸 죄로 인정하지 않겠다 하십니다. 왜요? 이걸 위해서 하나님이 나 대신에 친히 죽으셨거든요. 내가 너를 위해 대신 죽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너는 무조건 의롭다. 너는 내 자녀다. 나는 너의 죄를 지금부터 죄로 인정하지 않겠다. 이게 세상 종교와 다른 기독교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의 행위를 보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로 우리에게 구원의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향해 가니까 하나님도 말씀하시길, 네가 세상을 좋아하니 나도 그러면 너에게 이제 더 이상 은혜의 법이 아니라 세상의 법으로 너를 대하겠다.
지금부터 나는 너의 죄값을 묻겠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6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자, 지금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겁니다. 나는 이 세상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 알았다. 너희에게만 은혜의 법으로 됐다. 너희를 제외한 이 세상은 내가 세상의 법대로 행했다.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이 땅에 재앙이 일어날 수가 없다입니다. 자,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시는 거죠. 너희가 그동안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왔는지를 알아라 이겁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재앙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난 정말 은혜 가운데 살고 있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세상의 법대로 다루었다면 저 재앙이 나에게 임했어야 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로 대하셨기 때문에 이 재앙이 나에게 임하지 않았구나. 이거 알아라는 거죠. 자, 이 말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재앙은 이 땅의 결국이 어떠할 것인지를 말해주는 겁니다. 이 땅을 붙잡고 살아가는 모든 인생은 이 땅과 함께 하나님의 영원한 지옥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 땅의 재앙을 보면서 우리 성도는 여기 베드로후서 3장 7절 이하의 말씀처럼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12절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이 세상과 함께 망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나를 세상의 법칙으로 다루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은혜의 법으로 나를 다루어 나에게 새하늘과 새 땅이 있음을 알게 하신 하나님. 이 사실을 알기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죠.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제는 부활하여 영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는 이제 떠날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 떠나면 그게 바로 재앙 아닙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 놀라운 은혜를 나만 알고 끝낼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죠. 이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오늘 본문 이 아모스 3장 7절 이하의 말씀이 바로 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4절부터 6절까지는 그동안 나는 너희를 은혜의 법으로 대했지만 이제 너희가 세상을 좋아하니까 나도 너희를 세상의 법으로 대하겠다. 그리고 나서 주시는 말씀이 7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께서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인 다음에 그 다음에 행하시는데 여기서 하나님의 비밀이 뭐냐면 내가 너희를 나의 은혜로 대했다 이겁니다.
너희를 제외한 이 세상은 세상의 법으로 대했고 너희는 내가 오직 은혜의 법으로 대했다. 이 비밀을 선지자들에게 보이심으로 선지자가 이 비밀을 백성들에게 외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법대로 대하지 않고 오직 은혜로 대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떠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바로 재앙입니다. 선지자들로 하여금 이 비밀을 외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8절에 사자가 부르짖은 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선지자들에게 보이셨는데 어찌 선지자들이 입을 다물 수 있겠는가 이거죠. 어린아이가 지금 불구덩이에 손을 집어넣는데 그걸 그냥 바라볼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거기에 손대면 안 돼! 소리치면서 아이를 붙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손가락으로 누르시면서 들어라! 내가 너희를 은혜의 법으로 다루었다. 이제는 내가 너희를 세상의 법으로 다루려고 한다. 들어라! 그러니 지금부터 선택을 해라. 내가 너희를 은혜의 법으로 대하랴, 세상의 법으로 대하랴. 너희를 내가 어떻게 다루면 좋겠느냐. 자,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조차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귀를 잡아당기면서 너 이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내 앞으로 돌아와라 라는 하나님의 이 사랑의 메시지가 되는 거 아닙니까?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대하기 위해서 친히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의 법 아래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그를 세상의 법으로 다루지 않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든 하나님이 그를 품으시고 너는 내 자녀다, 너는 내 백성이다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사실, 이 비밀을 아는 선지자입니다. 그러니 이 사실을 아는데 우리가 어떻게 침묵할 수 있겠습니까? 외쳐야죠. 전해야 되는 겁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들이 지금 영원한 형벌을 받고 있는데 이거 모르는 척 우리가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둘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은 아모스 선지자처럼 이 시대의 하나님의 은혜, 이 십자가의 복음, 예수님을 증거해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첫째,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의 법 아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에 감사하십시오. 우리 삶의 형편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그러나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법 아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와 사망이 우리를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끝은 사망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인데 죄가 더 이상 우리에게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끝은 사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법 밖으로 나가게 된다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영원한 지옥 형벌이 우리를 기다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십시오. 둘째, 이 비밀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은혜의 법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예수님 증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들이 세상의 법을 따라 하나님의 심판 받는 것, 우리 이거 그냥 두고 볼 수 없죠. 예수님 증거해야 됩니다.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고 목적이고 저와 여러분의 비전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 예수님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 사명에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를 은혜의 법으로 다루시기에 오늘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사실 앞에 날마다 감사하고 날마다 감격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놀라운 비밀을 알았기에 우리에게 은혜의 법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 더 많이 찬양하고 더 많이 증거함으로 주께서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나를 부르신 은혜에 감사하며 맡기신 사명에 충성하며 주님 만날 그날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이레교회와 성도들과 온 세계 교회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